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얼굴에 그림 그리는 오늘은 신상 리뷰하는 깨모입니다. 오늘은 ETUDE 신상 뮬리 로맨스 그중에 섀도우와 립스틱 리뷰를 해볼 거예요. 아니, 제가 얼마 전에 ETUDE 틴트 리뷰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그거 사느라고 어플을 설치를 했었는데 그 뒤로 팝업 광고가 너무 많이 뜨는 거예요. 하루에도 몇 번씩 뮬리 로맨스, 뮬리 로맨스 해서 들어갔다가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같이 뜯어보고 같이 발색해보고 같이 사용을 해보면서 제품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꾹 누르고 알림 영상 켜놓고 사랑스러운 댓글도 남겨주고 이렇게 매력적인 언니 아직 구독 안 했다면 지금 당장 구독 누르고 영상 출발! 그럼 먼저 팔레트부터 같이 오픈을 해볼게요. 저도 지금 처음 오픈을 해보는 거랍니다. 짜잔! 가운데 뮬리 로맨스라고 적혀져 있고 패키지는 99 팔레트에서 많이 사용하는 패키지죠. 오픈! 일단 9가지 컬러 중에서 4가지가 펄 섀도우인데요. 그중에 한 개는 자잘한 펄이 박혀있긴 하지만 무펄에 가까운 느낌이네요. 대놓고 펄 섀도우 3가지, 눈으로 봤을 때는 입자 크기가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데 바로 발색을 해볼게요. 손가락을 이용해서 발색을 해줬는데요. 와, 이거 발색 진짜 잘 되는 팔레트구나 라는 생각은 들지 않고 조금 은은하게 발색이 올라오는 편이에요. 충분히 발색을 했을 때도 컬러가 굉장히 딥하거나 진하다기보단 소프트하면서도 컬러감이 살짝 살아있는 분위기가 나죠. 특히 진한 컬러들 역시 탁한 느낌보다는 조금 맑고 채도가 살아있는 느낌으로 발색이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저의 취향과 굉장히 맞는데요. 자세하게 가까이 한 번 더 쭉 감상해볼까요? 이제 눈에 발색을 해볼 건데요. 전체적인 풍이 살짝 부드러운 아몬드 쪽 혹은 살짝 핑크, 따뜻하고 부드러운 핑크 쪽으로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오늘 살짝 핑크 느낌 나게 해볼게요. 그래서 이걸로 베이스를 한번 깔아볼게요. 저는 눈이 잘 붓는 타입이라서 평소에 눈에 음영 넣는 걸 좋아하는데 그냥 음영보다는 조금 너무 탁하지 않는 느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팔레트를 보는 순간 약간 색감은 추가하면서 소프트한 음영을 넣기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넓게 한번 깔아줄게요. 이렇게 하면 뭔가 여기 허연 느낌이 많이 사라졌죠? 평소 제가 섀도우를 할 때 막 묻혀서 털어서 양 조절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고 그냥 비벼서 눈에 올리는 스타일인데 지금 이렇게 막 올렸을 때 여기 뭐 가루가 떨어진다던가 아니면 가루 날림이 이거 왜 이래 싶은 생각은 전혀 들지 않아요. 사실 이렇게 약간 소프트한 톤으로 출시된 것들 보면 가루가 많이 날리는 타입이거나 발색을 했을 때 그 흰 끼가 막 눈에서 이렇게 막 떠오르는 그런 팔레트들도 있는데 이거는 확실히 음영감도 주면서 살짝 컬러감 있게 진하지 않은 느낌이 드네요. 가루 날림도 저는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진짜 제가 오랜만에 섀도우 사는 것 같아요. 최근에는 섀도우 살 돈으로 립을 더 사자 막 이런 마인드였는데 이거 보니까 좀 땡기더라고요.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양쪽에 전체적으로 살짝 음영 잡아줬는데 이 정도만 해도 얼굴이 부어 보이는, 눈이 부어 보이는 느낌은 많이 없더라고요. 이 상태에서 이걸로 중간 포인트 살짝 눕혀서 언더 그리고 위쪽 이렇게 길게 빼줬어요. 벌써부터 눈이 조금 더 커진 것 같죠? 반대쪽도 동일하게. 뭔가 느낌이 옵니다, 여러분. 저 이거 자주 쓸 것 같아요. 제가 생각보다 립은 매일 좀 다른 거 써보려고 하고 여러 개 막 써보려고 하고 막 이러는 느낌이 있는데 섀도우는 이거 마음에 들어 싶으면 조금 오랫동안 주구장창 쓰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잘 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붉고 길다란 중간톤 음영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펄은 이 가운데 있는 거 손가락으로 후비적 후비적 한 다음에 눈 중앙에 툭 올리고 양옆으로. 언더는 살랑살랑한 브러쉬를 이용해서 발라줄게요. 이렇게 하면 애교살도 생기고 약간 더 화려한 느낌이 들었죠? 저는 뭔가 살짝 이렇게 골드 느낌 펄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골드 펄이 너무 크면 완전 데일리로 활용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거는 펄감도 살아있으면서 그렇다고 완전 그냥 골드 펄도 아니고 약간 코랄 펄도 섞여 있어서 지금 이런 전체 톤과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아주 잘 밸런스가 맞네요. 펄까지 마무리를 해주면 이런 느낌. 엄청 진한 음영이 아니라 앞에는 살짝 따뜻한 펄땡이가 위주고 뒤로 갈수록 살짝 붉지만 딥하지 않은 이 느낌 제가 좋아해요. 그리고 아이라인을 오늘 그냥 이 가장 진한 톤으로 조금 딱딱한 브러쉬로, 이 브러쉬는 제가 애교살 음영 넣을 때 사용하는 브러쉬인데 이걸로 사용을 할게요. 지금 다른 브러쉬를 가지러 가기 귀찮은 거 절대 아니거든요. 살짝 끝부분만. 전 아이라인을 너무 두껍게 그리면 눈이 되게 답답해 보이는 타입이라서 꼬리는 쭉 빼주고 여기 언더는 얘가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살짝 아래 음영을 위주로 이렇게 넣어줬는데 진짜 눈에 이런 트임 느낌이 확 다르죠. 이렇게 살짝 아래. 근데 제가 지금 촬영하는 이 시점 저희 첫째 고양이가 지금 여기서 코 골면서 자고 있거든요. 아, 그래도 영상에 소리 안 들어가겠지? 엄청 코 골아요. 뭔가 메이크업 할 때 아, 오늘은 뭔가 또렷한 느낌보단 뭔가 소프트하고 뭔가 부드러운 느낌 내고 싶다 하면 이렇게 파우더 타입 섀도우 진한 거 사용해서 라인을 표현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그런 이런 타입의 눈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마스카라 해줄게요. 마스카라까지 해주면 이런 느낌. 제가 라인을 앞쪽까지 치지 않기 때문에 마스카라가 진짜 역할이 커요. 이렇게 해서 팔레트도 사용을 해봤는데요. 물론 제가 지금 9가지 컬러를 모두 눈에 사용해본 건 아니지만 이렇게 사용하면서 느낀 거는 아, 나 이거 많이 쓰겠구나.
입니다. 평소에 발색 되게 잘 되는 섀도우, 펄감이 와 올라가는 섀도우 좋아하신다면 이거는 그렇게 안 맞으실 수도 있지만 약간 여리여리하면서도 과하지 않은 딥함으로 분위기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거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립스틱 이거 발라볼 건데요. 제가 아직 블러셔를 안 해서 블러셔 가볍게 하고 넘어갈게요. 오늘 블러셔는 뭘 할까 하다가 라카의 블리크 사용을 해줄게요. 지금 섀도우가 너무 핑크도 아니고 너무 따뜻하지도 않은 약간 그 중간이라서 이 블러셔를 꺼내봤습니다. 살짝 사선으로. 엄청 과하게는 안 할게요. 립이 세 가지 컬러라서 그거랑 또 안 맞을 수가 있으니까 살짝 이렇게 느낌만. 그리고 립스틱은 이렇게 세 가지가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일단 위에서 대략적인 컬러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저는 사실 이 중에 한 가지 마음에 들었는데 그냥 세 가지 다 구매를 해봤습니다. 일단 뮬리 가든이에요. ETUDE 베러 립스톡? 이거 진짜 오랜만에 구매해봤거든요. 제가 옛날에 썼을 때랑 전체 느낌의 패키지는 똑같고 대신에 살짝 이게 무게감이 있고 이게 살짝 무광의 고무 느낌이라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오픈! 일단 여기 자석. 이 느낌 매우 좋아요. 촥! 새 립스틱 올라올 때 기분 좋지 않아요? 시작! 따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 뭔가 굉장히 뾰족한 느낌이고 뒤로 돌려보면 살짝 이런 포인트가 있습니다. 약간 이런 포인트 때문인지 뭔가 더 꽃잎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머, 억양이 왜 이래? 질문 아닙니다. 일단 발색을 해볼게요. 발림성은 적당히 마찰감이 있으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밀착력이 좋게 느껴지네요. 컬러는 따뜻한 느낌이 많이 감도는 뮤트 코랄 핑크 정도로 느껴지는데요. 연한 부분은 살짝 더 따뜻함이 올라옵니다. 바로 입술에 올려볼게요. 적당히 풀 립으로 발라준 모습. 제 입술 위에선 살짝 따뜻한 느낌의 코코아 핑크스러운 컬러로 발색이 되네요. 살짝 누드 베이지스러운 차분함, 거기에 소프트한 모브 핑크 두 가지 컬러가 섞여있는 느낌이에요. 사실 이번에 출시된 립 세 가지 중에 요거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근데 발라보니 컬러 예쁩니다. 너무 채도가 올라오는 것도 아니고 너무 딥한 것도 아니고 차분하면서도 소프트한 그 느낌? 되게 잘 살려주고 있어요. 근데 저처럼 입술에 주름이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봤을 때는 전혀 이상해 보이지 않는데 완전 가까이 보면 막 주름을 메꿔준다, 보완해준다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전 사실 매트 립인데 완전 이렇게 발색을 했을 때 약간 묘한 광택감 올라오는 제품들 있잖아요. 그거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는 아까 팔목 발색에서 살짝 광택감 느껴지는 건가 싶어서 좀 걱정했는데 이렇게 올리니까 광택감 느껴지지 않고 되게 부드럽게 발리면서 보송보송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찍어내볼게요. 한 번, 아 여기 씹혔어. 두 번! 그리고 입술? 찍어냈을 때는 그 따뜻한 느낌이 많이 걷히고 오히려 약간 맑고 은은한 색상으로 나왔는데 이것도 되게 되게 맑고 예쁜데? 다음 컬러는 선셋 피크닉. 이번 컬러는 붉은 아몬드 플러스 밀크 카라멜을 섞은 듯한 컬러감이에요. 은은하게 부드러운 느낌까지 느껴지네요. 적당히 풀 립으로 발라준 모습. 입술에 올리면 마냥 아몬드 브라운 느낌이 아니라 거기에 살짝 아몬드 핑크 느낌이 물씬 느껴집니다. 아니, 제가 아까 방금 전에 핑크 뮬리 그거 하나 마음에 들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 안 썼으면 진짜 어떡할 뻔했어. 이거 바르니까 이게 더 마음에 드는 기분? 요건 정말 따뜻한 립이긴 하지만 그 따뜻함에 요 패키지에서 느껴지는 요 은은한 부드러운 핑크 뮬리스러운 컬러가 첨가가 돼서 그냥 딥한 느낌이 아니에요. 녹슨 오렌지 땡, 브라운 땡, 쌈장 땡, 고추장 땡. 따뜻하면서도 그 핑크스러운 느낌의 배합이 아이고 이거 난리 났네. 그리고 진짜 이거는 딱 발랐을 때 아 섀도우랑 정말 세뚜 세뚜 오 이런 세뚜 느낌이 아 물씬물씬 올라옵니다. 찍어내볼게요. 한 번, 두 번. 그리고 입술 찍어내고 났을 때도 그 은은하게 따뜻하면서 혈색 있는 느낌을 잘 살려줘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빼먹은 것 같은데 첫 번째 뮬리 가든보다 두 번째 컬러가 훨씬 더 입술 표현력, 주름 보완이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핑크 그라스. 이번 컬러는 따뜻함과 딥함이 느껴지는 차분한 모브 진달래 핑크스러운 느낌이네요. 첫 번째 발라봤던 뮬리 가든에 진한 진달래 핑크를 많이 섞은 듯한 느낌이에요. 적당히 풀 립으로 발라준 모습. 입술에 올렸을 땐 진달래 핑크 느낌이 강조되진 않고 오히려 살짝 차분하면서도 소프트한 모브 핑크 느낌이 더 강조되네요. 여러분, 사실 제가 이번에 립 세 가지 출시된 것 중에 아, 첫 번째는 한번 발라보고 싶다, 두 번째는 뭐 한번 구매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였다면 얘는 진짜 안 사고 싶은데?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발색샷을 봤을 때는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컬러가 절대 아니었는데 이거 실물이 훨씬 더 예뻐요. 혹시 제가 그 상세 페이지를 볼 때 기분이 안 좋았나 싶을 정도로 뭐야 진짜 약간 그런 느낌 있죠. 상세 페이지 보고 너무 예뻤는데 구매해서 발라보니 속았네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건 반대 느낌인데 이건 오히려 발랐을 때가 발색했을 때가 훨씬 더 예뻐요. 뭔가 제 기억엔 굉장히 진하고 약간은 조금 촌스러운 진달래 핑크의 느낌이었는데 이건 약간 부드럽고 소프트하면서 살짝 차분한 모브 진달래 느낌이 되게 은은하고 분위기 있게 올라옵니다. 아니 뭐야 이거. 뭐 결론적으로는 잘 된 거죠. 사고 역시 이건 별로였어 하는 것보다 예쁜 게 나으니까. 그래서 기분 좋게 마지막 찍어내볼게요. 한 번, 두 번, 마지막 입술! 세 가지 컬러 모두 찍어냈을 때 입술 표현력, 지속력 되게 좋고 찍어내고 난 뒤에 느낌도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자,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발색을 해봤습니다. 원래 one pick은 얘였는데 지금 다 발색을 해보고 나니까 오히려 이 두 개가 더 마음에 들고 얘도 마음에 들긴 하지만 약간 막 뒤집힌 느낌이에요. 마른 티슈로 닦아내볼게요. 틴트가 아니라서 이렇게 지워지긴 했지만 아까 두 번 찍어냈을 때 입술 예쁘게 표현된 거 보셨죠? 이렇게 해서 이번에 ETUDE 플레이 컬러 아이즈 뮬리 로맨스 함께 사용을 해봤습니다. 영상 내내 티가 났죠? 이번 컬렉션 저는 아주 아주 만족입니다. 오늘 저는 이렇게 팔레트랑 립스틱 세 가지 리뷰를 했지만 보니까 싱글 섀도우도 출시가 되고 틴트도 두 가지 컬러인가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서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좋아요 눌렀나 확인하고 사랑스러운 댓글도 남겼나 확인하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